견적서에 25,000원을 곱해야 되는데 40,500원을 곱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눈탱이 안 당하려면 아시면 안 당하실 수가 있다. 이번 영상에서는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단열재를 제가 샘플로 가지고 나왔는데요. 샘플들을 저희 협력업체들로부터 받았는데 받고 보니까 가장 기본이 되는 비드법 단열재가 없어서 다음에 찍어야 될 것 같아요.
비드법이 뭐예요?
비드법이요? 그 일반 스티로폴 있잖아요. 그런 스티로폴 계열인데 왜 그거를 빼먹었을까? 종류별로 다 보내달라고 하니까. 일단 요즘에 많이 쓰는 자재들로 제가 준비를 해달라고 했어요. 난연재에 속하는 압출법 보온판, 그리고 경질 우레탄 열반사 단열재, PF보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우측으로 갈수록 단열재 성능이 고성능이라고 보시면 돼요. 단열재는 중요한 게 각각의 열 관류율이 있어요. 관류율이 높을수록 열 전도율이 높아진다는 얘기거든요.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건물이 이렇게 있으면은 열 관류율이 낮으면 아무리 추워도 냉기가 안으로 안 들어가기 때문에 실내가 따뜻하고요. 열 관류율이 높을 경우에는 열이 전달이 잘 되기 때문에 바깥에 있는 열이 더 빠르고 많이 침투한다고 할 수가 있죠.
차이가 좀 커요?
차이가 커요. 차이가 크기 때문에 단가도 차이가 나고, 처음에 기초를 이렇게 치잖아요. 철근 막 이렇게 넣어갖고 이 밑에 땅 속에 단열재가 들어가는 거예요. 땅 밑에서 한기가 올라오지 말라고 단열재를 보통 이렇게 압출법 보온판으로 깔아주거든요. 그러면 이거는 불에 타는 재질이긴 하지만 땅을 막 파서 여기 콘크리트를 다 깨가지고 이 밑으로 들어가서 불을 붙이진 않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콘크리트 속에 묻히는 부분은 난연재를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덜 붙는다 안 붙는다 이런 차이도 있는 거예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여기는 난연이고 여기는 준불연이에요. 완전 불연은 콘크리트예요. 콘크리트에 불이 안 붙잖아요. 근데 그 불연에 준하는 거예요. 여기다가는 뭐 토치로 삶든 라이터로 지지든 뭘 어떻게 해도 불이 안 붙어요. 견적서를 받으실 때 주의하실 부분을 좀 말씀을 드려볼까요? 자, 도면을 봤을 때 우리 집이 이렇게 돼 있어요. 그리고 여기가 10m, 여기서 여기까지는 5m다. 이렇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10 곱하기 5면은 50제곱미터가 되는 거죠. 근데 단열재들마다 사이즈가 조금씩 달라요. 3 곱하기 6 또는 4 곱하기 8, 36짜리, 48짜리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이게 뭐냐면 자단이에요. 0.9m 곱하기 1.8m는 1.62 제곱미터가 되거든요. 단열재를 단가를 얘기할 때는 일반적으로 해베미리당 얼마 이렇게 얘기해요. 그러면 예를 들어서 250원이에요. 해베미리당. 그러면 100mm면 25,000원이죠.
25,000원에다가 곱하기 1.62를 하면 40,500원이에요. 우리 집에 붙이기로 한 단열재가 해베미리당 250원짜리예요. 그러면 해베당 25,000원이잖아요. 그런데 견적서에 50제곱미터에다가 25,000원을 곱해야 되는데 40,500원을 곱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본인이 물량 계산을 정확하게 하고 눈탱이 안 당하려면 본인이 계산할 줄 아시면 안 당하실 수가 있다. 근데 이거보다 우리가 받는 비용은 당연히 높아야 돼요. 왜냐면 뭐 운임비도 들어가고 우리는 매출액이 커가면은 협회 연회비도 늘어나거든요. 협회 연회비 늘어나지, 4대 보험료 이런 거를 계산을 하면은 당연히 이 비용보다는 높게 받아야 되는데 1.62 기준으로 된 견적을 그대로 그냥 갖다 붙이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거는 좀 주의를 하셔야 됩니다.
근데 단열재끼리의 뭐 이렇게 장단점은 없어요, 지금?
일단은 단열재 같은 경우는 비싸면 비쌀수록 얇아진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거보다 이게 점점 갈수록 비싸잖아요. 그러니까 이걸로 100mm로 낼 수 있는 열 관류율을 이거면은 뭐 60mm 정도면 된다. 그러다 보니까 본인 집이 넓어질 수가 있어요.
아, 그 두께만큼.
네. 이거를 이번에는 대지라고 해볼게요. 내 땅이에요. 일반적으로 요즘에 가장 많이 짓는 다중주택을 예로 들면은 이 북쪽은 1.5m를 띄어야 되지만 나머지 라인은 외벽이 0.5m를 후퇴해야 되거든요. 그럼 여기에 외벽 끝선이고 이제 외벽 자재가 들어가고 단열재가 들어가고 콘크리트 이렇게 들어가면은 벽체 두께가 뭐 40~50cm씩 되는데 단열재가 얇게 들어가면은 우리 집이 그만큼 넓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단열재가 비싸면 공사비는 올라가는데 평수가 늘어나요. 우리 집 평수가. 그래서 평당 10만 원, 뭐 평당 15만 원 이런 식으로 월세를 책정을 하잖아요. 그 평수가 늘어나서 받는 월세가 늘어나고 월세가 늘어나면 건물의 매매가액이 증가하는, 그러니까 수익률이 늘어나니까 건물 매가가 상승하는 효과가 나오는 거죠. 물론 사실 이거 몇 미리 줄인다고 해서 뭐 평수가 얼마나 늘어나겠냐고 하겠냐마는 그래도 한 평이라도 더 늘릴 수 있다. 이제 벽돌보다는 돌을 붙였을 때가 일반적으로 더 벽 두께가 얇아지거든요. 또 거기다가 이렇게 열반사 단열재를 쓰면은 굉장히 얇게 가져가실 수가 있어요. 근데 이제 열반사 단열재는 단점이 처음에는 고성능을 내는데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성능 저하되는 속도가 굉장히 빨라요.
그러면 요 근래 이제 사람들이 좀 많이 쓰는 게 어떤 거예요?
제일 많이 쓴 게 이거죠. 이거랑 이게 외벽에는 가장 많고요. 이거는 한 4, 5년 전까지 많았어요.
비싸더라도 그냥 저거를 조금 더 많이 선택하는 거네요.
이건 지금은 허가가 안 돼요.
아, 왜 두고 오셨어요? <laughs>
<laughs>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 두 가지는 콘크리트에 완전히 묻혀서 불이 탈 염려가 없는 쪽에만 지금은 시공을 할 수가 있습니다.
단열재 간단하게 장단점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렸는데요. 단열재가 비싸면 비쌀수록 불에 안 타고 열 관류율이 낮아서 단열이 잘 된다. 그래서 단열재를 얇게 가져갈 수가 있기 때문에 우리 건물을 한 평이라도 더 늘릴 수 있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되고, 다음 영상에서는 각각의 단열재의 성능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하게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